중년부 특별심사 미래태권도장 승품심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프 육십삼 번 정시우 손, 육십사 번 남기중, 육십육 번 유지호 차렷. 죄송합니다. 네, 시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, 차렷! 경례! 준비! 국기원 기본 동작 오른발 뒤로 빼며 앞굽이 아래 막기! 나가며 앞굽이 아래 막기 삼 회 뒤로 돌아까지 시작! 나가며 앞굽이 몸통 지르기 삼 회 뒤로 돌아까지 시작! 나가며 앞굽이 몸통 막기 삼 회 뒤로 돌아까지 시작! 나가며 앞굽이 얼굴 막기 삼 회 뒤로 돌아까지 시작! 바로 쉬어. 네, 그 점에 서주세요. 네, 바닥에 스티커 차렷. 준비! 태극 사 장 시작! 바로 쉬어.
태권.
네, 스티커 바닥에. 네, 차렷. 고려 준비. 고려 시작!
알. 알. 알.
바로 쉬어.
태권.
네, 스티커 자리 쓰시고, 네, 차렷. 자, 발차기 심사합니다. 겨루기 준비!
알!
시작!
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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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!
그만! 네, 돌아가세요. 자리로. 자, 인사하고 마칠게요. 차렷! 인사! 네, 들어오세요. 이쪽으로.
사품 십일 번 서하은.
거기 붙어 앉아. 네.
어, 우리 다 된 거예요.
네, 앉으세요.
나 너무 떨려.
어? 어, 여기 아직 인원 심사 안 끝났어.
끝이죠.
어, 거기 있습니다.
시작해 주시면
네, 차렷! 인사! 자, 북기형 기본 동작부터 할게요. 준비! 자, 오른발 뒤로 빼며 앞굽이 아래 막기!
R
자, 나가며 손끝 세워 찌르기 삼 회 뒤로 돌아까지 시작!
R R R R
나가며 둥주먹 얼굴 앞치기 삼 회 뒤로 돌아까지 시작!
R R R R
나가며 뒷굽이 손날 거들어 몸통 막기 삼 회 시작!
R R R R
나가며 범석이 손날 거들어 몸통 막기 삼 회 시작!
R R R R
바로 쉬어. 네, 차렷. 준비. 품새 태극 일 장 시작!
R
바로 쉬어. 네, 자리 돌아가시고, 네, 준비. 태백 시작!
R.
바로 쉬어. 네, 발차기 심사 진행하겠습니다. 차렷. 자, 겨루기 준비.
I
시작!
I I I I I I I I I I.
그만! 네, 자리로 돌아가시고, 네, 차렷. 인사.
이것으로 심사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네.